최신형 공격 헬기 레이더 X와 코만치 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신형 공격 헬기 레이더 X와 코만치 헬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헬기들은 전장을 바꾸는 엄청난 무기들로 그들의 디자인과 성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미 육군의 최신 다목적 공격 헬기인 레이더 X입니다. 이 헬기는 단순한 헬기가 아니라 정찰, 수송, 공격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만능 헬기입니다. 레이더 X는 시속 460km의 놀라운 속도를 자랑하며 높은 기동성과 탁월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헬기는 미군의 차세대 헬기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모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레이더 X는 그야말로 미끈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스텔스 기능을 갖춘 이 헬기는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동체 디자인과 프로펠러 로터 어셈블리가 특히 인상적입니다. 디자인만으로도 이 헬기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행복감을 느낄 정도죠. 그만큼 성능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완벽한 헬기입니다. 이제 코만치 헬기로 넘어가 볼까요? 코만치 헬기는 1996년에 첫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당시 미국의 기술 수준은 정말 놀라웠고 한국에서는 IMF가 터지기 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첫 출시되었던 시기였죠. 당시 미국은 첨단 헬기가 하늘을 나는 시대에 접어들었으며 그 헬기가 바로 RAH-66 코만치입니다. 코만치 헬기는 스텔스 공격 헬기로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처럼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체와 프로펠러 로터의 디자인은 정말 아름다운데요. 그만큼 성능도 탁월합니다. 코만치 헬기는 전장에서 가장 멋있고 두려운 무기로 지상에 있는 전차나 보병들에게는 마치 사신 같은 존재입니다. 고속으로 hovering하며 공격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적에게는 그야말로 공포의 존재죠. 이제 아파치 헬기와 레이더 X를 비교해 볼까요? 아파치 헬기는 이미 50년이 넘은 장수 헬기지만 여전히 미 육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신뢰성 높은 헬기로 자리 잡고 있죠. 하지만 레이더 X와 같은 차세대 헬기는 아파치의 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이 큽니다. 레이더 X는 그 성능과 디자인 면에서 기존 헬기들을 뛰어넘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드론 전쟁의 시대가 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소형 드론의 효과성을 확인했는데요. 드론은 비용 효율성이 뛰어나고 빠르고 정확한 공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미국 또한 드론을 활용한 전쟁 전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비밀리에 드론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레이더 X와 코만치 헬기는 전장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무기들입니다. 물론 현재의 헬기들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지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드론 기술을 포함한 새로운 무기들이 등장하면서 전쟁의 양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전장은 어떻게 변할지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